열 처녀는 신부가 아니다. 신약의 신부는 한 처녀로 표현되고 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 그것은 신부인 교회를 의미한다. 그러나 열 처녀는 교회를 의미하지 않는다. virgins는 계시록의 14만 4천에 사용된 단어와 같다. 이들은 7년 대환란이 끝날 무렵 신부와 함께 이 땅에 돌아올 신랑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을 의미한다. 이미 천국에서 혼인 예식이 거행 중이었다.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에 보면 혼인 예식은 신부집에서 한 번, 신랑집에서 한 번 이렇게 두 번 걸쳐서 드려지기도 했다. 어찌되었든 이 그림은 하늘에서 혼인 예식이 끝나고 신부와 함께 지상으로 재림하시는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신랑의 지인들을 의미한다. 이들은 주님의 공중재림인 휴거를 기다리는 교회가 아니다. 이 비유 역시 7년 대환란을 통과하는 자들의 모습을 보여준다. 주님의 지상재림 이후 천년왕국이 펼쳐지면서 혼인잔치가 지상의 왕국에서도 연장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다. 어떤 이들은 이 장면을 휴거를 기다리는 신부인 교회의 기다림으로 해석한다. 이스라엘 당시에 사용하던 불은 등불이 아니고 기름에 적신 횃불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별도의 기름통을 가지고 있었다. 신랑 측 지인들인 들러리들 10명이 신랑과 신부의 일행을 기다리고 있었다. 시간은 더디가고 기름이 떨어져 가고 있었다. 기름은 무엇일까? 기름이 성령님을 의미하는지 선행을 의미하는지는 알 수 없다. 다만 이것은 신랑이 올 것을 준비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어둠 속에서 신랑과 신부의 일행이 잔치에 올 때 그들을 환영하고 길을 밝혀주기 위해서 횃불을 들고 기다리는 모습을 생각해보라. 본인들의 결혼식이 아니다. 신랑의 친구들이다. 지혜로운 5명의 처녀들의 기름을 넉넉히 준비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이것은 신랑과의 친밀함에 그 비밀이 있다. 그들이 신랑에게서 미리 들었거나 아니면 신랑의 성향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신랑이 더디 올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고 미리 준비한 것이다. 7년 대환란 속에서도 신랑을 기다리는 자들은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그들은 준비하고 있는 자이다. 미련한 5명의 처녀들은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신랑에게 미리 언지를 받지 못했거나 신랑의 성향을 이해하지 못해서 미리 대비하지 못한 것이다. 10명이었던 신랑의 지인인 들러리의 운명은 바로 신랑과의 관계에 있었다. 신랑 예수님을 얼마나 아는지가 준비함의 열쇠였다. 그들은 7년 대환란 동안 육체로 살아남은 사람들이었다. 5명은 천년왕국에 들어갔고 5명은 들어가지 못하고 제외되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디로 갔는가? 25장 12절. 그러나 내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더라. 주님은 그들을 모른다고 하셨다. 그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자들과 같은 운명에 처한 것이다. 그들은 지옥으로 들어갔다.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자들은 양이다. 그러나 이들은 주님이 도무지 알지 못하는 자들이므로 7년 대환란 동안 준비되지 못한 염소로 분류되는 것 같은 의미다.